귀여워. 뭐야? 너 뭔데? 뭔데?
화면 조정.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 바닐라랑 Mello.
찍어줄게, 들어가세요.
티라미수도 맛있겠는데? 아, strawberry 크림 맛있겠다. 아, 진짜 바닐라도 맛있겠는데? 레몬 커드도 맛있겠다. 심각해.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심각해. 어떡해? 아, 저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는데? 진짜 어떡해? 네, 바닐라도 맛있겠고, 레몬 curd도 맛있겠고, strawberry and cream도 맛있겠고, 누텔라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겠고.
초코 푸딩을 난 추천해.
초코푸딩. 초코푸딩 말고
왜? 진짜 맛있다니.
푸딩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
빨리 고르세요.
아, 미치겠네.
빨리 고르세요.
커피 먹을 거야? 여기서 먹고 갈 거야.
아니면 포장을 해가지고 옆에 카페 갈까?
아, 그럴까? 그러면 커피랑 같이 마실 걸 생각을 하면, 아, 바닐라 먹을까?
응.
너무 바닐라 버려? 너무 평범해?
너무 평범해.
미치겠네. 미치겠네. 레몬 curd 어때? 레몬 curd. 어떡하지?
고민하는 손가락이야?
<laughs> 일단 너는 티라미수 먹을 거 알았지?
응.
안녕하세요. 그 티라미수 하나랑 그 strawberry cream이랑 바닐라랑 레몬 curd 중에서 어떤 거 추천해 주세요. 아, 눈이 무거워. 짜잔! Strawberry and cream and tiramisu.
참이슬?
오! 참이슬! <laughs> 맛있겠지?
맛있겠지. 이미 해주었네 여기는.
맛있겠다.
저는 아요.
Hi. Can we get an iced Americano?
Sure, iced Americano.
And one vanilla iced latte, please.
Everything is to stay?
Oh, it's for here. 다리 하나 뜯어 먹었고요.
음.
어때요? 크림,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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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도넛 똥 싼다.
초코푸딩이 낫다.
거기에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딱 한 입 마시면은
맛이 어떤가요? 맛이 어떠신가요?
오이시네.
오이시.
아니, 얼마 전부터 딸기 생크림 케이크 땡겼거든.
딱 그 맛이야?
응. 너무 좋은 선택인데? 평범하게 먹을 수 있는 맛이기 때문에 다른 맛도 땡긴다면 그 다른 맛을 추천, try 해보길. 추천.
초코푸딩.
응?
초코푸딩.
초코푸딩, 다크 초코푸딩 그렇게 맛있대요. 안 먹어봄. 그렇게 맛있대요. 누텔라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아는 맛.
아, 누텔라는 진짜 아는 맛.
별로야? 아는 맛. 그치, 아는 맛.
그냥 도넛에 누텔라 발라놓은 느낌.
아, 레몬 커드가 먹어보고 싶었어. 레몬 커드 먹을 거야. 나 레몬 너무 좋아해. 나 레몬 까서 먹잖아. 레몬 존맛탱. <laughs> 미쳤어. 이건 뭐야? 이거 뭐 찍고 있는 거야? 이거 땡겼어. 여기 머리카락 좀 빼줄래? 여기 이쪽에 있는 거? 아니, 위에서 빼줘. 아, 그 이마에서 그냥 쑥 쓸어봐. 머리카락을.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네 개로?
<laughs> 이게 뭐야? 날 자꾸 맞바꿀로 만드는데?
됐어?
응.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들어갈 거야?
응.
들어갈 거야? 그럼 어떡해?
여기 넣어버려.
도와줘. 둘 다 입이. 머리카락 입에 설탕.
휴지를 좀 가져올 걸 그랬다.
그러게. 아, 좋은 생각이었죠. 이거 잠깐만 들어. 화면이.
너 입술 좀 털어봐.
이거 뗄
못생긴 만큼.
못생긴 만큼?
별 딸기.
예쁘다.
함박. 그런 거 같아. 예언을 하셨어, 지금. 알지. Japan Market이라고 하는데 플리마켓.
플리마켓이에요, 플리마켓.
Flea market인데 왜 펜스가 쳐져 있죠?
와, 뭐가 많아, 여기.
뭐가 많아. 저기 비둘기도 있고.
비둘기도 있어.
Hi.
Ticket, you can purchase it online. If you scan the little poster, it'll take you to the website.
아, 예.
If you have cash, you can buy it in person.
아, 스캔을 하고. Early bird 하면은 4달러인데 우리 이제 알아가지고 1인당 5달러인데 두 명 하면은 9달러로 1달러 할인해가지고 두 명을 해요.
아싸, 1달러 할인.
예.
예.
채 blur 처리가 되냐 왜? 와, 사람 짱 많아. 모든 정보를 information을 다 넣고 결제를 하면 thank you 하고 let's go 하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Let's go, let's go.
Thank you. Yeah. Thank you. A smile. Thank you so much. 같이 있을 딱 첫 번째. 강아지가 있거든. 그치? 배부르면 좀 많은 것 같아. 아, 해골 이거 봐. 이거 한 신스. 생겼네? 뚱뚱해.
화, 그럼. 내가 그려줘?
근데 나 이래봬도 미술 구나. 컬러풀해 보이긴 해. 말차 보이고 딸기 보이고 비둘기 보이는 거 봐. 되게 귀여워.
Mine is better than this.
그의 What the heck? 하품하는 잭. 응.
Trying to cut eclair.
No. 이거 레이즌 케첩 맛. Wow.